안녕하세요. 한국어 강사 서은진입니다. 오늘 한국어 중급 문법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같이 공부할 문법은 다고 라고 해서 다 뭐뭐한 것은 아니다. 다고라고 해서 다 뭐뭐한 것은 아니다 입니다. 이 표현은 일반적인 생각과 달리 예외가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일반적인 생각하고 달라요. 예외도 있습니다. 이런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대화를 보면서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면 좋은지 자 같이 보겠습니다. 네, 친구가 말을 하네요. 한국 음식은 다 매운 것 같아요. 네, 한국 음식 맵다. 네, 그런데 대답하네요. 아니에요. 한국 음식은 매운 음식도 있지만 안 매운 음식도 있어요. 네, 한국 음식이라고 해서 다 매운 것은 아니에요. 한국 음식이라고 해서 다 매운 것은 아니에요. 네, 일반적으로 한국 음식 그러면 맵다를 생각하죠. 하지만 안 매운 음식도 있습니다. 한국 음식이라고 해서 다 매운 것은 아니에요. 네, 하나 더 볼까요? 네, 진수 씨 키가 크네요. 그래서 진수 씨는 키가 크니까 농구를 잘하겠네요. 네, 보통 생각하죠. 키가 크면 농구를 잘하다. 하지만 아니에요. 저는 농구를 잘 못해요. 키가 크다고 해서 다 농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키가 크다고 해서 다 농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보통 키가 크면 농구를 잘하다 생각하지만 아니에요도 있습니다. 키가 크다고 해서 다 농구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그럼 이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요? 좀 복잡하죠? 네, 명사일 때는 명사예요. 어, 명사이라고 해서 명사이라고 하다 간접화법 만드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그 뒤에는 다 뭐뭐한 것은 아니다. 이 것은 명사죠. 명사 앞에 형용사와 동사 플러스 명사 이거 만드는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두 번째 이 A가 형용사죠. 형용사는 다고 해서, 그리고 요거 V는 동사입니다. 동사는 받침이 없다, 있다, 으은, 다고 해서 다 뭐뭐한 것은 아니다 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명사의 과거 였어요, 이었어요. 명사였다고 해서, 이었다고 해서. 그리고 형용사와 동사도 과거 아, 어, 했다고 해서 모두 다 뭐뭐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만들면 되고요. 특히 이 다 있죠. 여기에 다는 모두로 바꿀 수도 있고 또는 언제나, 항상, 네, 이렇게 바꿔 말을 해도 괜찮습니다. 다, 언제나, 항상, 모두. 그럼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같이 만들기. 가수예요. 노래를 잘 부르다. 네, 보통 생각합니다. 가수예요. 노래를 잘 부르다 동사. 하지만 아닌 경우도 있죠. 그래서 가수라고 해서 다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은 아니에요. 가수라고 해서 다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은 아니에요. 두 번째, 돈이 많다. 형용사 현재, 행복하다. 형용사입니다. 그럼 네, 돈이 많다고 해서 언제나 행복한 것은 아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언제나 행복한 것은 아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일을 많이 하다. 하다는 동사 받침이 없고 월급이 많다 형용사입니다. 네, 일을 많이 하다, 월급 많다, 항상 언제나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이렇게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다 월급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일을 많이 한다고 해서 다 월급이 많은 것은 아닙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네, 요리사가 음식을 만들었어요. 요리사가 만들었다. 그 음식이 맛있다. 근데 가끔 안 맛있을 때도 맛 없을 때도 있죠. 그래서 과거. 네, 요리사가 만들었다고 해서 항상 음식이 맛있는 것은 아니에요. 요리사가 만들었다고 해서 항상 음식이 맛있는 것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이제 만들기 연습 조금만 더 해볼게요. 일 번은 백화점 물건이에요. 네, 일반적 보통 생각할 때 백화점 물건이면 비싸다 생각하죠. 근데 아닐 때도 있죠.
네, 여러분 그 문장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백화점 물건이라고 해서 다 비싼 것은 아니에요. 백화점 물건이라고 해서 다 비싼 것은 아니에요. 네, 두 번째, 전자제품이 싸다. 네, 전자제품, 텔레비전, 냉장고 뭐 이런 물건. 네, 싸다. 네, 어떻게 생각할까요? 보통 너무 싸요? 네, 품질이 좀 나쁘다 생각할 때도 있죠. 그런데 전자제품이 싸다고 해서 다 품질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전자제품이 싸다고 해서 다 품질이 나쁜 것은 아니에요. 네, 또 만들어 볼게요. 한국에서 살다. 네, 외국 사람이 한국에서 살면 네, 보통 어떨까요? 여러분도 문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 한국에서 살다 아마 한국말을 하다? 근데 다 하다는 아니죠? 그러면 이거 불규칙이에요. 살다 동사, 한국에서 산다고 해서, 산다고 해서 다 한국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한국에서 산다고 해서 다 한국말을 하는 것은 아니에요. 마지막 하나 더. 좋은 대학교를 졸업했다. 과거네요. 네, 좋은 대학교 졸업했다. 졸업하면 보통 취직을 잘한다 또는 성공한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하지만 아닌 때도 있습니다. 좋은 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좋은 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이제 만들기 연습을 좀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대화에서 어떻게 사용하면 좋은지 대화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가 말하네요. 제 친구는 한국 사람인데 한국어 문법을 몰라요. 네, 여러분 대답을 먼저 생각해 보세요. 뭐 다양한 대답이 있겠지만 선생님의 대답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한국어 문법을 아는 것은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다 한국어 문법을 아는 것은 아니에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 저분은 나이가 많아서 힘든 일은 못할 거예요. 아니에요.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힘든 일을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세 번째, 담배를 피우면 폐암에 걸릴 거예요. 네, 폐암. 네. 담배 많이 피우면 폐암에 걸린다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아마 나는 담배를 피우는 사람인가 봐요. 그래서 글쎄요. 네, 담배를 피운다고 해서 항상 폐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에요. 담배를 피운다고 해서 항상 폐암에 걸리는 것은 아니에요. 네, 아마 나는 진짜 담배를 피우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사 번. 진수 씨는 호주 유학을 했는데, 어, 호주에 가서 공부했는데 영어를 잘 못해요. 대답 생각해 보셨어요? 유학을 했다고 해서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가끔, 아주 가끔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유학을 했다고 해서 다 영어를 잘하는 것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오늘은 뭐뭐다고라고 해서 뭐뭐한 것은 아니다 라는 표현을 공부했는데 이것은 좀 일반적인 보통의 생각하고 다를 때도 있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일 번, 이 번 이렇게 두 개의 음, 문제의 대답을 한번 각자 생각해서 댓글로 써주세요. 첫 번째는 이 거짓말은 정말 나쁜 거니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거짓말은 정말 나쁜 거니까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요거에 대한 대답. 두 번째, 여자가 혼자 살, 사, 혼자서 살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여자가 혼자서 살면 너무 위험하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일 번, 이 번 여러분 오늘 배운 표현 사용해서 대답 만들어 주시고요. 이 표현은 가끔 TOPIK 쓰기에서도 오십일, 오십이 번에서도 가끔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표현 잘 기억해 주세요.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